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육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육십오 절. 다 찾으셨어요? 네, 합독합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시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 우리가 이제 이 요한복음 살펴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 앞부, 앞부분이 이제 내 피와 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 이제 성례를 하잖아요, 우리가. 물론 이제 뭐 살, 뭐 빵이 진짜 예수님 살이고 피가 예수님, 아니, 포도주가 예수님 피는 아니지만, 아, 뭐 그게 어떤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으니까 결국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건 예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먹어야 그것이 양식이 되고 그것이 음료가 되고 우리를 살게 하는. 이제 우리는 의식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는 밥 먹고 사는 인생이 아니에요. 밥 먹고 사는 인생은 다 지옥 가요, 여러분. 맞죠? 밥 먹고 사는 인생은 다 지옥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야 하나님 나라 가는 거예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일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그것이 뭐 목사의 설교를 듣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설교를 들은 게 말씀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에요. 그걸로 다들 안심을 해. 그래서 맨날 뭐 그 영상 틀어놓고 듣고 그럼 난 자기는 말씀 속에서 산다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은 반드시 나를 변화시켜요. 우리가 밥을 먹고 좋은 것들을 먹으니까 몸이 반응하잖아요. 변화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 드셔야 돼요. 건강한 거.
우린 별로 안 좋은 것만 많이 먹고 사는데, 좋은 걸 먹으면 몸이 변하듯이 말씀을 먹으면 영이 변해요. 심영이 변한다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죠. 못 먹으면 마를 수밖에 없고, 그럼 힘을 쓸 수 없고, 똑같아요. 영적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는 것, 이거 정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설교를 듣는 것도 그 부분이에요. 그게 나쁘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을 설교를 들으면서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려고 하는 것도 방법이고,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게 다 우리한테 흡수되지 않잖아요. 거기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잖아요. 좋은 걸 흡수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먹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안 되니까 이제 영양제도 챙겨 먹잖아요. 좋은 거 뽑아낸 거, 그거 영양제를 먹듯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뭐 여러 가지, 내가 성경을 읽든 또 묵상을 하든 뭐 기도를 하든 찬양을 듣든 뭐가 됐든지 간에 우리 영적인 일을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먹어야죠. 그래서 우리 영이 자라야 합니다. 그렇게 되고 나서 이 그 얘기를 들었던 그 자리에 있던 뭐 제자들이죠. 이 말씀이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이제 이 얘기를 하면서 오늘 시작이 돼요. 어, 말씀은 육으로 이해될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 머리로 생각으로 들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게 여기에 있습니다. 생각으로 들으면 이해가 안 되는, 그러니까 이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들어서 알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정말 내 것이 되느냐는 거예요. 흡수가 되느냐, 흡수가. 하나님의 말씀이 육으로는 절대로 이게 흡수가 안 돼요. 말씀은. 그래서 영이죠, 영. 하나님의 영. 영으로 하나 우리가 말씀을 먹고 마시죠. 그래서 느낄 수가 없어요. 때로는. 어, 뭐 이게 먹고 있는 건지 안 먹고 있는 건지. 근데 뭘 통해서 알 수 있느냐? 내 삶을 통해서 내가 말씀으로 살고 있는지 아닌지를 분명히 보게 되고 알게 됩니다. 그건 자기와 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분명히 드러나지는 것이 돼요. 사람은 다 속일 수 있습니다만은, 저도 뭐 여러분들 잘 속일 수 있어요. 잘 속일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선 진실하셔야 됩니다. 진실하라고 하는 건 <clears throat> 뭐 깨끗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깨끗해질 수도 없고, 우리가 더러우면 더러운 대로 감출 수도 없는 건데 감추려고 하는 미련한 짓들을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하나님 앞에선 그저 나의 허물을 드러내, 드러낸다, 그냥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뭐 감출 수도 없고 덮을 수도 없고. 아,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 말이 너에게 걸림이 되냐 이렇게 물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언제나 진리고 생명이죠. 언제나 그렇소, 옳습니다. 근데 항상 우리는 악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으로 이걸 말씀을 들으면 어렵고 이해하지 못하고 걸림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사나? 어떻게 그렇게 하나? 특히 제일 많이 걸리는 게 뭐예요? 헌금 얘기하면 제일 많이 걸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어도 헌금은 걸려. 하나님의 말씀이어도 희생하라 그러면 걸리고, 복 받으라 그러면 안 걸려. 좋아. 그러니까 이게 육으로 들어서 그래요. 머리로 들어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걸림이 없어야 됩니다. 내가 듣기 좋은 얘기를 하면 안 걸리는 거고, 내가 듣기 싫은 얘기를 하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부자 청년이 걸림이 돼서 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하나님 옆에 계시기 바랍니다. 내 거 없어요. 다 주의 것이죠. 주님의 것을 내가 쓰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마음이면 누가 뺏어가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억지로 뭐 뺏어갑니까? 내가 진짜 믿음이 돼서 아니면 감동이 돼서 하나님 나의 들어 쓰셔서 내가 하나님께 드리면 드리는 거지. 누가 뺏어가? 누가 어떻게 뺏어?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좀 진실하게 쓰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다. 그래서 성령, 지혜의 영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너에게 임하셔야 돼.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이 모든 것이 다 풀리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제자들이며 사람들은 성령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어렵고 이해가 안 되죠. 그리고 걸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죠. 우리가 우리를 인정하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욕심이 많은 자고 죄악이 가득한 자고 정욕이 가득한 자고 나를 위해 사는 인생입니다. 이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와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불쌍히 여기시죠. 긍휼히 여겨요. 긍휼히. 그 복을 받는 게 긍휼히 여기시는 복을. 그러면 이제 거기에 뭐가 와요? 영이 오죠. 성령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영은 성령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성령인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영, 성령이에요. 그래서 삼위일체 이러는데 결국 하나님도 말씀이셨고 예수님도 말씀이셨고 그리고 성령도 말씀이죠. 뭐 이거 신학적인 얘기는 아닙니다. 신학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이것도 잘못하면 걸려. <laughs> 내가 공격당할 수도 있어. 근데 제가 볼 땐 그래요. 말씀으로 하나 되셨죠? 하나님도 말씀이시고 예수님도 말씀이시고 성령도 말씀이시죠. 내가 이르는 말이 영이라 성령이고 생명이라.
그러니 육적인 생각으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죠. 들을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죠. 그래서 성령이 임하실 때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뭐가 돼요? 생명이 되더라. 생명은 살리는 것이고 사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말씀을 들으면 사는 생각을 해야 돼요. 말씀을 듣고도 죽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죽는 생각. 왜? 죽는 생각. 살리는 것이 영이고 생명이, 영은 생명이라고 그랬는데 말씀이 그 안에 있으면 생명이 된다 그랬는데 말씀을 듣고 죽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불편한 사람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걸림이 되는 사람들. 그럼 이 영이 아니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영이 아니면 그걸 질책하고 책망하는 얘기라기보단 그럼 우리가 뭐 다 그렇죠. 저도 걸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도 말씀을 듣는 입장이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럼 걸릴 때가 있어요. 어려울 때도 있고 어떻게 저렇게 사나 싶을 때도 있고. 그럼 그건 그분이 잘못 전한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한 거죠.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의지하면 걸릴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분별은 하세요. <laughs> 걸리는 것과 분별은 달라요, 여러분. 이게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분별은 하셔야죠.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여기 충만해지죠. 더 충만해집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올 때 하나님의 길이 보이죠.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죠. 왜? 그 길을 가야 하니까. 보이고 다 되는데 못 가는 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들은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면 그걸 붙들어야 되잖아요. 생명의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가면 생명인 것인데 못 가는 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도 잘 하셔야 됩니다. 자꾸 뭐 와가지고 뭐 구할 거 많겠지만 가장 먼저 해야 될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오늘도 그 말씀이 들려지고 그게 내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기도가 필요한데 뭐 열심히 세상 것만 구하다 가면 안 돼요. 그러면 가서 힘이, 힘을 못 얻는 거죠. 그냥 들은 말씀은 들었는데 돌아가면 다 잃어버리고 다 쏟아내고 어, 그리고 그냥 육신으로 살다가 또 와서 그래도 그래도 감사해. <laughs> 그렇게라도 하는 것도 감사하지. 안 떠나고. 그래서 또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안 돼요. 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반복해서라도 주님 떠나진 마세요. <laughs> 뭐 자기한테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 원래 실망할 수 원래 그런 인간인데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버리지도 않으시고 끝까지 붙드시는 것이 은혜이지요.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육십오 절에 그러므로 전에 너에게 말하기를 내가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시지 아니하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도다. 믿음은 우리의 의지나 결심으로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주님께 온다, 내게 올 수 없다. 뭐, 그럼 뭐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 아, 그럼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냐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더 깊은 의미가 있죠. 하나님께서 은혜로 불러주셔야 예수께 나올 수 있다. 뭐 이제 여기는 지금 제자들을 부르셨기 때문에 그 제자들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고요. 우리가 지금 믿음을 가지고 새벽에 나와 있다는 사실도 사실 놀라운 은혜죠. 서울, 서울에 갔더니 새벽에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난 시골만 그렇게 새벽에 움직이는 줄 알았더니 서울 가니까 새벽에 사람 많아. 도시에도 새벽에 움직이는 사람, 뭐 서울이 아니라 평택만 가도 차들 많이 다니더라고요, 새벽에. 여러분, 우리가 그 바쁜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을 드린다는 것, 이게 정말 은혜입니다. 이걸 정말 귀하게 여기세요. 뭐 점심이 돼도 좋고 저녁이 돼도 좋고 새벽이 돼도 좋고 뭐가 됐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내 시간을 들여서 오늘 하루에 내 시간도 아니지만 나에게 주어진 시간 중에 하나님께 나의 시간을 내어 드리는 것도 정말 은혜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놓치지 마십시오. 꾸준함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성실한 걸 하나님 좋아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들락날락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늘 꾸준히 그 자리를 지키며 기도하고 그렇게 엎드려지면 이 말씀이 어렵지 않아요. 걸림이 되지 않고 은혜가 됩니다. 그리고 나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이 보여져요. 오늘 하루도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님께서 이르시는 말, 그 말씀이 영이고 생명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뭘로 살아요? 오늘도 뭐 밥 먹어야 되겠죠. 저도 새벽에는 거짓 이 배고픔이 있대요. 난 새벽 기도 하려고 나오면 그렇게 배가 고파. <laughs> 그때 먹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거짓 배고픔이 있대. 예? 우리가 정말 먹어야 될 게 뭔지 우리는 그래도 말씀을 들어서 알잖아요. 근데 사, 몰라, 많은 사람들이. 그냥 밥 먹고 내 배만 불려지면 사는 줄 알거든요. 아무리 먹어도 아무리 먹어도 늙고 병들어 죽게 되는 게 인생입니다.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산삼을 먹어도 늙고 병들어 죽어요.
그러니 정말 영원히 사는 것은 여기 있는 것처럼 주님이 이루신 말씀인 것을 오늘도 잊지 않게 소망합니다. 예. 말씀을 붙든다는 게 뭐 막연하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그냥 주님 생각하세요. 이것도 저것도 못하면, 성경 필 시간도 없으시면 생각으로는 할 수 있잖아요. 기도는 할 수 있잖아요. 걸어다니면서. <clears throat> 그 마음 왜 모르시겠어요? 간절한 그 마음, 주님과 늘 함께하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생명이 되는 걸 알아서 매 순간순간 주님을 찾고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 그러면 굳이 성경을 많이 읽지 않아도, 에? 설교를 많이 듣지 않아도, 때로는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하더라도 하나님 왜 그 마음을 모르시겠습니까? 그러니 삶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도 그 속에서 주님을 찾으십시오. 그럼 반드시 하나님의 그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고 그 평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쁨을 누리며 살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바라고 원하지 않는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납니다. 믿음을 준비하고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바라보고 담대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육신의 질병 때문에 너무 고통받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답도 없는 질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신음하고 탄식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진리이시며 하나님 항상 옳으심을 믿고 내게 질병을 주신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고 온전한 믿음으로 서서 이 시간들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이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치료 받아야 하고 회복되어야 하겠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그 속에서 주님을 발견하는 놀라운 축복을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께 맡기오니 사랑하는 성도들 어느 자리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매 순간 순간 주님을 생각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믿고 순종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